난 지방대를 다녀서 기숙사에 살고 있는 평범한 학생임. 지난 주말에 본가에 올라가려고 집을 나섰는데 멀리서 봐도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가 걸어오더라고. 그래서 속으로 와 예쁘다 하고 지나치려고 하는데 그 순간 여자가 말 거는 거야.
인상도 좋으시고 복이 많아 보이시는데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?
그럼 그렇지 도를 아시니까구나. 평소라면 무시하고 갔을 텐데 얼굴도 몸매도 내 스타일인 거야. 그때 뇌리를 스치는 좋은 방법이 생각남. 여자친구를 만들어서 정신을 차리게 해줘야겠다. 그럼 일석이조잖아? 그래서 여자한테 말함. 같이 밥 먹으면서 이야기할까요? 잠깐 고민하더니 좋다고 하더라. 뭐 먹을지 물어보려고 하는데 여자가 먼저 백반을 먹자고 하는 거야. 거기서 호감도 더 상승함. 크크. 가는 동안에 조상님 덕 보고 있지 않냐? 집안에 아프신 분 있지 않냐? 별의별 개소리를 다 들으면서 식당에 도착함. 음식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세네 명이 우리 테이블에 와서 앉는 거야.
아, 이 친구가 그 청년이구먼.
순간 식은땀이 나면서 소름이 돋았음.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백반집 옆 건물이 얘네 주거지더라고. 침착하게 속으로 생각했음. 지금 당장 도망가는 건 무리니까 맞장구 치다가 도망쳐야겠다라고. 밥 다 먹고 다 같이 문을 나서는 찰나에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뛰쳐나감. 난 내가 달리기가 빠른 사람이라는 걸 처음 알았음. 근데 그 여자 진짜 예뻤다고.